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KBS 개그 콘서트 미녀 개그우먼 조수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만계의 유일한 고양이상 개그우먼 신기루입니다. 야옹.
야옹이요?
야옹 하는데 왜 이거 걷어?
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겸 방송인 랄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또 이번에 이제 회사에 들어가가지고 원래 유튜브도 이제 개인 채널도 하고 지인들이 이제 다 개그맨이다 보니까 거기도 많이 출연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얼굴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네. 저도 뭐 그냥 식사하고 <laughs> 술도 먹고, 그리고 또 이제 저도 기획사를 새로 이번에 들어가게 돼서 여기서 이제 또 이런저런 다양한 경험들을 하고, 또 이번에 저희 그 한도초과를 시즌2를 들어가서 지금 이제 김민경 씨, 홍윤아 씨, 풍자 씨와 함께 또 유튜브도 뭐든 하기로라고 이제 제 개인 채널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개인 채널을 제발 좀 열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예, 이제 또 시작을 하니까 예, 지금 6회차째 계속 먹기만 하는데 그러니까 뭐든 먹기로로 지금 바꿀 생각도 있어요.
오, 맞아, 맞아. 오! 아, 먹방이에요?
그래서 뭐든 하기로, 뭐든 다 보여드리려고 프로그램을 또 지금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괜찮은데요, 이름? 오. 저는 계속 제 채널을 키우려고 이제 100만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열심히 이제 기싸움 ASMR 콘텐츠로 요즘에 ASMR 툭 하면은 막 이렇게 소리 나는 거 이러면서 마이크만 보면 이렇게 약간 직업병 있게 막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편집도 제가 직접 하고 기획도 하고 있는데 힘들게 지내고 있지만 보람찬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맞아요. 얼마 전에 또 그 브라질 분이랑 완전 대박 터져가지고.
틱톡에서 조회수가 3천만, 4천만이
와우.
와, 3천만, 4천만이면 진짜.
나왔어요. 네, 그래서 약간 이제 한국도 알리고 좀 전 세계로 좀 나가보고 싶어서 신곡도 내고 좀 바쁘게 하고 있습니다.
멋있다.
멋있다, 역시.
2005년?
2005년.
2005년.
2005년이요?
근데 저는 이제 공채는 아니었고 약간 특채 개념으로 2005년에 폭소클럽이라고 이제 신인들이 할 수 있는 코너가 있어서 오디션을 보러 갔다가 된 거예요. 저는 막 이게 너무 간절하진 않았는데 오히려 하고 나니까 더 잘 되고 싶고 잘하고 싶다 욕심이 생기고, 그때는 뭐 신인으로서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잘하고 싶고.
밤은 안 샜어요. 머리는 좀 좋은 편이라 한 3시간 정도 짜서 <laughs> 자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그 기루 씨가 지금 어찌됐든 말씀하시는데 붙이자면 허언증이 있습니다.
네, 그거는 <laughs> 수연이는
그거는 처음에 자막으로 깔아주시고 해주세요. 예.
저는 14살이었어요.
어리잖아.
중학교 입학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14살인데요.
중학교 1학년이었죠.
네, 저는 그때 미쳐 있었어요.
그럼 저 중2였네요.
완전. 저는 그 전교생에서 도라이로 유명해가지고 구령대에서 막 춤추고 전교회장 맨날 나가고 떨어지고 수학여행을 가도 다른 사람 무대에 뛰쳐 올라가서 막 끌려나가고 좀 개또라이였어요,
<laughs>
<laughs> 개또라이.
진짜 그때.
개또라이.
저도 약간 좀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학교에서 약간 좀 나대고 뭐 선생님들 따라해가지고 막 애들 웃기고 이런 거 엄청
맞아, 맞아.
맞아.
성대모사,
좋아하잖아요.
성대모사,
성대모사.
맞아, 맞아.
성대모사.
쉬는 시간에 몰린다고.
무조건.
맞아.
한창 그때쯤에 이제 부회장 나가고 뭐 전교 회장 이런 거 막 하잖아요. 이제 나간다고 막 설치고 이랬는데 이제 선생님들이 절대 안 된다고.
동방신기.
동방신기. 와, 저는 신화를 좋아했는데 초등학교 때 신화를 좋아한다는 이유로 한번 왕따 당할 뻔했어요.
오. 왜?
다 동방신기 좋아하는데 제가 나는 신화 좋아해 그래가지고.
아. 저 동방신기 좋아했어요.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깜짝이야.
<laughs> 갑자기.
리듬감 이렇게 없다고요?
<laughs>
<laughs>
저는
뭐야, 왜 수줍어해?
뭐야,
재수없어, 뭐야?
아, 이게 뭔지 알, 팬심 뭔지 알아.
아니 왜 수줍어해?
아, 잠깐 신화 얘기하면 이렇게 안 된다고?
안 그랬는데요?
아, 진짜 나 너무 좋아해가지고. 왜냐면 진짜 좋아하면 절잖아.
<laughs> 아니
뭔지 알죠?
아, 그러니까.
남자친구 얘기하듯이 막 콧구멍 벌렁거리는데 부끄러워해.
아, 그때, 왜냐면 진짜 너무 떨려가지고. 저 약간 영웅재중.
아.
재중 오빠 사랑해요.
얼마나 싫을까?
와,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제가 처음에 이제 터키즈 그 영상에서 정말 어찌 보면 뭐 연예인 최초로 흡연 사실을 밝혔고, 거기서 뭐 이제 욕도, 왜냐면 너무 친한 친구니까 그건 정말 편하게 <laughs> 얘기하는 컨텐츠니까. 그래서 그 이후로도 이제 담밍아웃을 하시는 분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고, 물론 이제 담배는 100회 무익합니다, 여러분. 특히 어린이들 안 돼요. 근데 저는 그 말이 제일 싫어요. 뭐 댓글에 뭐 얘 담배 피고 욕하는 거 센 척하는 거 역겹다. 근데 담배 피고 욕하는 게 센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그 사람들은 담배 피고 욕을 한다고 센 사람은 아니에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양아치 년이에요, 그냥. 근데 왜 정말 우리 술자리에서 얘기할 때 친구들끼리 안 그런 사람도 많지만 씨 정도는 친구들끼리 얘기하다가 뭐 이게 격양됐을 때 많이 쓰는 표현이잖아요.
야, 하는 것처럼.
근데 질문들이 많이 격양된 질문이 많이 와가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되게 세고 쟤는 뭐 별 소문이 다 있어요.
격양됐을 때.
뭐 근데 너무 허무하게 만화처럼 이게 퍼지니까 해명할 일이 없잖아요. 굳이 내가 저 교도소 안 갔다 왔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할 필요도 없으니까 하는데, 저는 평소에도 세지가 않고 기도 약하고
엄청 여성스럽잖아요.
맞아요. 엄청 여려요.
아니 좀 사상이 좀 여성스러워요. 물론 이제 뭐 말하는 거나 이런 거에 있어서 이제 솔직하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거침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많이 오해를 하시고 되게 좀 무서워하시는 뒷걸음질 치시는 분들도 있고 만나면. 근데 뭐 어쩌겠어요. 그분들의 몫이죠. 그건 대중들의 몫이지 뭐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거니까.
저는 사실 이제 좀 들킨 것 같아요. 이제 말을 빨리 하고 많이 하고 이제 솔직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린다고 하는데 약간 이렇게 하니까 실제로 만나면 더 시끄러울 거고 기 엄청 셀 거고 이제 그렇게 아시는 분들이 라이브를 보거나 술 먹방을 보거나 뭐 기런이랑 방송을 키거나 이러면 그냥 이렇게 제 병 <laughs> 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족밥이네, 족밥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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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나 밥 아니라고 <laughs> 얘기하고 이제 지금은 좀 오래 하고 저는 그게 제 모습을 정말 들키는 것 같아서 항상 좀 더 이렇게 과감하게 얘기하려고 하고 했는데 말 그대로 진짜 좀 X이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오히려 진짜 언니는 유튜브를 해서 좀 보여줘야 되는 게 왜곡되어 있는 게 되게 많아요.
맞아요.
진짜.
A를 하면은 X를 편집해야 되는데 A를 편집하고 X를 내보내요.
맞아. 나도 내 얼굴을 모자이크하고 욕만 나가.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근데 뭐 세다는 의미가 뭐 나쁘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또 뭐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거는 저는 그래요. 사람들한테 내가 다 맞추려고 노력은 하지만 다 맞출 수는 없어요. 왜냐면 그들이 나를 세게 보는데 뭐 일일이 제가 찾아가서 굳이 그렇게 할 것도 없고.
굳이 뭐.
맞아요.
예.
전 진짜 재밌을 때가 행복할 때가 저 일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개그맨.
진짜 개그맨이다. 나는 내리 기분이 좋다가 무대 올라가기 전만 되면 기분이 안 좋아요. 진짜. 그래가지고
언니 부담돼서 그런 거 아니에요? 부담돼서?
아니 그러니까 몰라, 기분이 텐션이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녹화 들어갑니다 하면 아씨 이렇게 되는데, 근데 막상 그리고 저는 사실 제일 행복할 때는 그냥 10명이 나를 보더라도 전 인스타 라이브 할 때가 더 재밌거든요.
갑에 무너졌으면 좋겠고.
맨날 켜요 인스타 라이브.
왜냐면 나를 알아주고 그냥 지극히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끼리만 얘기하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근데 진짜 웃겨. 자기가 좋아가지고 켜놓고 자기 목 아프니까 아, 여러분 근데 저 진짜 끌게요. 목 아파요. 아 이거 켜놓고 목 아프다고 아 이걸 계속 들고 있어야 되나?
<laughs> 그리고
막 이러고.
어제도 제가 잠깐 광장시장에서 이렇게 잠깐 켰는데 광장시장이라고 두 번 얘기했는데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한 번만 더 물어보면 끌 거라고. <laughs> 약간 <laughs> 그러니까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너무 다 자기 위주야.
맞아.
저는 이것도 근데 대중들이 싫어할 수 있는데 대중들한테 뿔이 단단히 나 있어요. 제가. 왜냐면 이제 제가 화를 내는 뭐 사람과의 관계라던가 일적인 관계는 제가 풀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억측이나 이런 건 제가 어찌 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나는데 내가 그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해명을 할 수도 없고, 뭐 예를 들어 안 웃고 있다고 제 저거 지금 옆에 랄랄이 마음에 안 드는 거다 막 이런 그 방구석 프로파일러들 있죠. 그런 것 때문에 좀 화가 나는데, 근데 그것도 이제는 좀 푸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뭐 어떻게
저는 무조건 여행 가요. 그래 나는 그래도 너네보다는 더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래서 오히려 더 나를 즐겁게 해주면서 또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여유롭고.
그리고 남편한테도 화가 날 때가 많죠.
그럼 그 얘기를 여기서 왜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건 동치미 가서 할게요.
네, 동치미 가서 하세요. 아침마당 가서 하세요.
아, 그래서 할게요.
네. 참 씁쓸했던 게 안 좋은 얘기를 더 극대화시켜서 그렇게 내시던데 좋은 일이 있거나 반대로 괜찮은 건 절대 기사가 안 나요.
맞아. 맞아.
그렇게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기사를 내주진 않아도 뭐 과장되게 말도 안 되는 거를 이렇게 해서 더 퍼져나가게끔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저한테도 물어봐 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laughs> 물어보면은 다 내지 말라고 하지.
아니 근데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예를 들어 그 뭐 라디오 논란도 있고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때 점점 이게 세지는 거예요. 제목이 뭐 처음에는 그냥 뭐 신기루 뭐 박명수 라디오에서 방송사고 뭐 이렇게 났다가 나중에는 뭐 욕설 했다가 나중에는 뭐 차에서 뭐 성관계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전혀 그런 일이 아닌데 그거를 어떤 기자분이 처음에 쓰시면 한 번쯤은 그 라디오나 방송을 보시고 올려야 되는데 그게 2분 1분에 올라오는 건 그거를 안 보고 올리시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아,
안 듣고.
참 좀 솔직히 그렇잖아요.
이렇게.
방송도 제대로 안 보고 그거를 기사를 뭐 어그로를 끌 거면 제대로 끌고 내용까지 알찼으면 좋겠는데 제대로 보지도 않고 그냥 그렇게 쓴 걸 보면 이 사람이 기자가 맞나라는 생각도 들고.
제 주위에 연예인들이 있잖아요. 근데 엄청 힘들어해요. 사실이 아닌 걸로 기사가 되고, 근데 더 마음이 아픈 건 그걸로 반박을 하지 않더라고요.
맞아.
왜냐면 그러면 또 일이 커지고 또 기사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나고
그렇지, 그렇지.
그거.
이게 너무 이런 것들을 조금 자기 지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인스타에 옛날에 연예인들이 뭐 기사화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쓸 때 아니 뭐 돼지갈비 먹고 이걸 기사화되는 걸 원치 않다고 왜 쓰는 거야 막 이랬는데 뭔지 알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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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냐면 그냥 신기루 돼지갈비 먹다라고 나오지 않아요. 뭐 신기루 이래서 돼지고기를 먹는 폭식증 막 이렇게 쓰다가 나오니까 좀 SNS는 사실 많이 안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좀 쉬어야죠.
저는 정확하게 있습니다.
뭐예요?
저는 지금 신곡을 냈는데 Square Eyes라고 눈 네모나게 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전 세계 챌린지로 돌고 있는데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정말 전 세계적으로 돌아다니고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구독자에 부응하면서 좀 열심히 해보려고요.
아니,
<laughs> 바꾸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 쉬고 싶다고요. 아니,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어떻게 쉰다 그래요? 저도 근데 저는 좀 간단한 것 같아요. 왜냐면 랄랄처럼 저도 굉장히 좋아요. 내가 기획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라고. 근데 저는 이 친구랑 다른 게 전 게을러요. 그래서 일단 주어진 일들을 열심히 하고 하고 싶은 일도 하고 해야 되는 일도 하고 뭐 그렇게 살 거고 제 이야기를 하는 사람으로 계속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뭐가 바뀌고 싶지가 않아요.
신기루 18년 기념에 난 바뀌고 싶지 않아. 이건 다 대중의 몫이다 라고 해 화제. 니네가 결정해라.
난 평생 꼴초로 살겠다.
난 바뀔 일이 없다. 팬이랑 8개 맞담해 화제.
그치,
저는 항상 저도 유튜브 제 채널보다는 늘 남 거 막 이렇게 같이 하는 게 좋아서 이랬는데 저만의 컨텐츠를 찾아서 좀 저도 재미난 것도 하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올해부터 좀 들어가기로 한 것들이 있어요. 다양한 뭐 프로들부터 해서 뭐 그런 것들에서 좀 재미나게 좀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면서 저를 좀 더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스포츠경향 이런 씨 진짜 축하드립니다. <laughs>
스포츠경향 10편 많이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10편까지 열심히 번창해 나가십시오, 언론사 형님들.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들. 네, 스포츠경향 10년, 앞으로도 20년, 30년, 40년, 110년까지 꾸준히 그냥 평생 진짜 1010년까지 계속 이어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축하드립니다.
스포츠경향.
10년 축하드려요.
10년 축하드립니다.